목사 신분에 걸맞지 않다. 조금 더 신중할 필요가 있다. 적절치 않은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일장기 얘기를 조금 할까 합니다. 네, 일장기 얘기를, 일장기 목사죠. 정확히 일장기 목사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죠. 바로 세종시에서 삼일절 날 아파트 베란다에 일장기를 내걸어서 파문이 일어났죠. 아무리 삼일절, 뭡니까? 삼일절 우리 국권을 회복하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독립운동, 독립만세운동을 하는 그 날이 3.1절인데 거기에 일장기가 떡하니 걸렸는데 도대체 저 일본 사람인가? 라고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이 사람이 일본 사람이다. 나는 한국에 사는 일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사실은 이 일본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 반전인 게 목사 직업을 갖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저 사진에 태극기가 걸려있는 상단에 일장기가 저렇게 펄럭이고 있는 것이 세종특별시, 세종시에 거주하는 목사라는 것은 제가 엊그저께 말씀을 드렸는데, 네, 이 목사 실명도 나오네요. 이정우 목사 지금 저렇게 돼 있죠. 목사 겸 뭐 어디 자그마한 조직, 자그마한 회사인가요? 대표이사까지 맡고 있네요. 이정우 목사가 자신의 사무실에도 일장기를 내걸었다. 지금 저 <laughs> 이정우 목사라는 분 위에 일장기에도 걸어놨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기가 일장기를 걸어놓은 이유는 화해와 평화 때문이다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글쎄요, 꿈보다 해몽이라고. 근데 이 이정우 목사라는 분의 일장기 전력은 뭐 한두 번이 아니더군요. 지금 저 화면에도 나옵니다만은 소녀 위안부상은 반일 적개심 조장하고 비인협약 위반 흉물이다 하는 얘기를 하면서 또 일장기를 휘날리고 있습니다. 예, 상당히 젊은 목사인데요. 예. 그런데 이 목사, 글쎄요, 아주 애띠죠, 얼굴이. 예, 젊은 목사인데, 예, 왜 그랬느냐, 왜 하필이면 3.1절 날 일장기를 게양을 했느냐라고 얘기를 물으니까 한일 관계가 우호적으로 갔으면 하는 마음에 일장기를 게양했다. 다른 집들도 태극기를 달고 함으로써 같이 함께 가자는 의미였다 하는 얘기인데, 글쎄요. 네, 이게 모든 게 다 때와 장소 이런 것들이 있고 분별력, 그 다음에 이 시적절했느냐라는 것을 항상 우리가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만은 뭐 사무실에 자기 사무실 위에 일장기를 걸어놨다 하는 거 뭐 실내니까 자기가 어떤 목적으로 그야말로 진짜로 화해와 평화를 위해서 걸어놨다는, 물론 저는 진정성이 이렇게 와닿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예, 밖에 외부에 3.1절날 일장기를 걸어놨다는 것은 그건 누가 봐도 적절하지가 않죠. 예, 물론 뭐 불법이라든가 이런 사법처리 대상은 아닙니다만은 글쎄요, 더더군다나 이 사목 활동을 하는 예, 다른 사람을 교화, 이 종교로 이렇게 만드는 그런 사제의 사목 활동을 하는 목사가 글쎄요, 그런 분별력이 없어서 어떻게 합니까? 어디 뭐 그 교회를 이렇게 자신 있게 추천을 할 수가 있을까요? 예, 적절치 않은 행동인데 그 뒤에 나온 게 계속 이제 좀 궤변 비슷하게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다른 집들도 태극기를 달고 함으로써 일장기가 좀 어우러지는 상황을 생각했다. 한일 관계가 우호적으로 갔으면 하는 마음에 일장기를 게양한 것이다. 뭔가 화해와 평화의 상징을 생각했다. 예, 자기가 일장기를 내건 것은 예, 양국이 화해와 평화를 상징을 하는 그런 것으로 받아 들여달라 하는 얘기인데요. 네. 3.1절이 어떠한 의미로 우리에게 남는 다가오는 날인지를 알면은 사실 이렇게 어설픈 언행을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예, 뭐 사무실에 일장기를 걸어놓은 것까지 제가 탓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네, 이렇게 화해와 평화의 상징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글쎄요. 또 뭐 유관순 누나 뭐 이런 그 얘기를 했죠. 유관순 누나가 호구다 하는 얘기를 했나요? 예. 유관순이 실존 인물이냐, 이제 일장기를 걸어서 자신의 집에 항의하러 온 이웃 주민들에게는 유관순이 실존 인물이냐, 유관순 사진 속 인물은 바로 절도범이다라고 그렇게 언급해서 또 논란이 됐는데요. 글쎄요, 모든 것을 다 자기 식으로 해석을 하는 모양입니다. 유관순 누나라고 하면 가슴이 뭉클해지는 교육을 받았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그 반대되는 의견들도 상당히 많다. 예, 그래서 유관순이 실존 인물이 나는 아닌 것으로 예, 알고 있다라고 그런 취지의 얘기인데요. 유관순 통칭 우리가 누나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 이화여고를 나오는 실존 인물입니다. 네, 그거는 뭐 이화여고에서도 다 그 학적부에 증명이 되고요. 또 거기에 저 병천, 아운에, 아우를 병자의 내천하, 충남 천안 옆에 있는 병천에 가면은 유관순 당시 학생에 대한 어떻게 학교 생활을 보냈고 초등학교, 중학교를 보냈는지, 고등학교는 이제 이화여고 서울에 올라왔습니다만은 그것이 아주 역사의 그 물줄기를 잘 추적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탐방 루트가 있습니다. 예, 그것을 한번 이 세종시니까 뭐 멀지도 않네요.
예, 그 병천에 가서 유관순 누나가 실존 인물인지 다시 한번 파악을 해보고 저렇게 글쎄요, 잘 모르고 하는 것만큼 아주 그렇죠. 좀 제대로 알면은 모든 그 언행이 신중할 수밖에 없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유관순 아이고 뭐 실존 인물 아니야 라는 얘기를 어디서 듣고 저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큰 소리 치는 그런 것들이 목사 신분에 걸맞지 않다. 조금 더 이 신중할 필요가 있다. 적절치 않은 행동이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네. 만약에 화해를 기원한다면 평소에 태극기와 함께 걸어야죠. 물론 3.1절은 피해서 세부님의 저 말씀에 역시 세부님의 어떤 균형 잡힌 시각이 그대로 나타나네요. 진짜 그가 원하는 화해를 기원한다면 평소에 태극기와 일장기를 함께 거는 거, 뭐 그 정도는 뭐 우리가 용인할 수가 있는지요. 3.1절이 어떠한 그 의미인지 우리 한민족에게 그걸 알면은 저렇게 몰라서 용감한다는 뭐 무식이라는 얘기는 제가 차마 안 하겠습니다만은 그런 것은 아마 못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